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골로새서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성경이 있으신 분들은 성경을 좀 같이 찾아서 읽기를 원합니다. 골로새 일 장, 오늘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이 본문이고요. 이 절, 이 절, 아, 이 장 팔 절 구 절의 말씀을 먼저 읽기 전에 일 장의 말씀을 잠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 일 장, 골로새 일 장, 골로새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여러분들 오늘 이 아침을 깨우고 이렇게 예배에 나오셨는데 여러분들 오늘 무엇으로 감사하십니까? 저는 이 아침에 여기 서기까지 되게 많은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스태프들도 와 있는데 지금 세계 렘넌트 대회가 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오늘 이제 귀한 또 일 강 메시지를 또 듣, 듣는 그런 날인데 어, 이 아침에 어, 내가 메시지 해도 될까? 이런 생각이 사실은 처음에 좀 들었어요. 또 어, 원래 김영길 목사님 서셔야 되는데 또 목사님 또 찬양하러 또 가시는 바람에 또 제가 부족한데 또 여기 섰는데 서도 되나? 막 이런 생각들도 들기도 하고요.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감사했어요. 어, 무엇이 감사했냐? 어, 많이 부족한 것 같고 많이 여린 것 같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 같지만 내 안에 그리스도 생명이 있다는 것이 저는 일단 감사했고요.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지만 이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할 수 있는 직분자로 하나님이 저를 세워주셨다는 것에 저는 감사했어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 많은 말씀을 듣고 또 여러분들 많은 것을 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감사가 회복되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 감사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골로새서에 나오는데요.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요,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기를, 아, 하시기를 원하노라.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부르셨어요. 성도의 기업이 될 수 있도록 그 일을 이루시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를 빛 가운데로 부르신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십삼 절에 나옵니다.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지사, 아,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흑암의 권세를 무너뜨릴 수 있는 참 왕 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인 줄 믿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을 볼게요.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 사함을 얻었도다. 네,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죄가 하나 있죠. 태어나면서부터 갖고 태어난 죄가 있죠. 하나님 떠난 죄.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으며 찾아오는 밀려들어오는 여러 가지 고통을 해결할 수 없는데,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사실을 믿는 여러분들, 이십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우리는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방황하고 갈등해야 되는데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도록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만나 주셨어요. 그런 우리들이요, 이십오 절에 보니까요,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또 여기 말씀에서는 교회의 일꾼, 또 여기서는 내게 주신 직분에 따라 라고 되어 있어요. 네, 오늘 이 직분들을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오늘 하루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승리하셔야 돼요. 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같이 어, 오늘 기도수첩의 본문인 골로새서 이 장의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의 말씀에 보면은 네, 팔 절 구 절 오늘 같이 아, 네, 이 팔 절의 말씀만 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 팔 절입니다. 누가 철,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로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네, 오늘 우리가 감사해야 될 이유, 오늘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것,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데, 오늘도 우리가 맞닥뜨리는 세상에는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맞닥뜨리는 세상에서는 오늘 무엇을 우리가 보고 듣게 될 것인가요? 네, 세상의 헛된 것들, 속임수들, 우리를 사로잡으려 하는 그런 것들, 사람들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들이 오늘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 저는 렘넌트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렘넌트들이요, 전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도 그렇게 세상에 헛된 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길들여진 친구들은요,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참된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것을 등하시, 등한히하고, 때로는 어떤 친구들은 교회를 떠나 세상에서 마음껏 그 세상의 학물들을 쫓아서 살아가고 있는 참 어처구니가 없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런 일들을 제가 렘넌트 현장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세계 렘넌트 대회를 맞아 여러분들 지금 기도하고 계시는데 우리 렘넌트들을 두고 정말로 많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우리 교회에 와 있는 렘넌트들을 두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근데 각 세계 거처에 지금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서 그것이 옳은 줄 알고 쫓아가고 있는 많은 렘넌트들이 있어요. 오늘도 참된 진리 되시고 해방되시고 사탄의 권세를 멸하실 수 있는 유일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 렘넌트들이 집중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틀린 것들에 우리 아이들이 많이 네, 귀를 담고 마음을 담고 쫓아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기도수첩의 제목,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말라. 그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는요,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하기 위해서 나온 우리가요, 거짓 것들에 인생을 두지 말아야 돼요. 저라고 그러지 않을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라고 네, 이렇게 낙심하거나 속상하거나 넘어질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있죠. 하지만 다시 말씀 앞에 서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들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수첩의 말씀을 같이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론의 말씀으로요, 어, 좀 기도수첩을 먼저 좀 읽고 좀 같이 말씀을 나눌게요. 자, 서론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떠난 이론을, 아, 이론은 맞는 것 같지만 거짓입니다. 전 세계가 사탄의 열두 가지 전략에 빠져 있으므로 여기에 우리의 인생을 두면 안 됩니다. 어, 교회 가면 사람 소리만 있고 학교 가면 거짓된 지식과 문화를 배우고 경쟁해야 합니다. 또 세상 나가면 다 포장하고 속입니다. 문제는 내 영적 상태에서 모든 것이 나오므로 기도로 내게 성삼위 하나님의 오력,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 시대 살릴 세 가지 시스템을 심어야 합니다. 기도와 호흡, 말씀에 의식함으로 이 축복이 내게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 되면 끝입니다. 이때 영적 기능, 문화 서밋이 됩니다. 또 즉시 오는 응답, 응답보다 더 큰 무응답, 나중에 오는 응답, 미리 오는 응답, 미리 정복의 응답이 옵니다. 세계 움직인 영 점 일 퍼센트의 사람들은 이것을 알고만 있었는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알고 그릇을 준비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서론의 말씀에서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요, 영적 상태예요.
오늘 우리가 알고 듣고 보고 체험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요, 오늘 우리가 무장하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이 교회에 와서도 틀린 소리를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가시는 직장의 현장, 또 오늘 우리가 세계 렘넌트 대회를 통해서 맞이해야 될 많은 렘넌트들이 세상의 지식과 문화, 또 틀린 경제 속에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그것이 포장되고 속임수라는 사실을 모르는 상태에서 맞닥뜨리고 있어요. 그것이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이죠. 함정틀 올무죠. 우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속지 말아야죠. 어떻게 우리는 안 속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언약을 기억하기를 바래요. 오늘 골로새서의 말씀을 기억하기를 바래요. 저희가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요, 골로새서에 보면은 에바브라라는 제자가 나와요. 바울은 이 사람을 기억, 기록하기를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라고 기록을 했어요. 이 사람이 골로새 교회를 세운 사람이거든요. 이 에바브라와 같은 사람, 교회의 일꾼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지금 그 일꾼으로 부르셨어요. 부르실 때 그냥 일 열심히 하라고 불렀냐? 아니죠. 보좌의 배경과 축복과 능력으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계세요. 그분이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오늘 역사하실 거예요. 어떤 역사를 하시나요? 무엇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막 나가가지고 류 목사님처럼 막 전도해야 됩니까? 강의해야 됩니까? 아니요. 오늘 내가 있는 그 위치에서 틀린 소리 하는 사람들에게 아니야, 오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귀 기울일 필요 없어 얘기할 수 있겠죠. 오늘도 세상의 소리에서 세상의 지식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렘넌트 만나면 우리 얘기할 수 있어요. 아니야, 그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어. 너가 그렇기 때문에 강단의 말씀을 놓치면 안 돼. 오늘 하루의 말씀을 놓치면 안 돼. 우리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세상에서 틀린 것밖에 모르는 불신자들 만나면 우리 뭐 할 수 있습니까? 얘기할 수 있어요. 당신에게 오늘 나를 붙이신 그 이유가 이 복음, 참된 진리를 알게 하시려고 오늘 만나게 하신 것 같다 하면서 우리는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아침에 영적인 상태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본론의 말씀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준비해야 될 세 가지 그릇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그 길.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현장에 나가시면요, 아무도 여러분들에게 말하지 않아요. 물론 목회자를 만나고 현장에서 중요한 사역자들을 만나 깊은 포럼을 나눌 수도 있겠죠. 하지만 진짜 내 문제 앞에서 아무도 도움이 되지 않다는 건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정말로 내가 그 그 일 앞에서, 그 사람 앞에서 누가 나에게 해답을 줄 수 있습니까? 아무도 나에게 답을 줄 수 없어요. 노바디.
그 현장으로 오늘 우리가 가게 되는데요. 그 사람, 그 교회, 그 현장 앞에서요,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나와 지금 보좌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역사하신다는 그 사실, 우리 반드시 오늘 그것을 기억, 기억해야 돼요. 그것을 기억하기만 하는데 이삼칠 나라의 빛을 비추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서신 그 기억, 그, 그 현장에서요, 반드시 교회의 일꾼 되게 그 직분자로서의 그 직무를 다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 어, 오늘 저희가 읽진 않았는데 골로새서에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떤 말씀이 있냐? 하나님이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진 것을 나타내셨다라는 말씀이요. 어, 골로새서 어, 말씀에 보면은 있는데요. 진짜 아무것도 없는 그 현장, 진짜 버려진 것 같은 그 현장, 그 현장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셨어요. 무엇으로요? 남은 자로요. 왜요? 순례자의 여정을 가는 그 사람이 그 현장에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사람 때문에요, 그 현장의 복음으로요, 하나님이 정복자의 축복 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그거 바라시죠? 그거 바라시는 분들은 오늘 기도하셔야 돼요. 뭐라고 기도하시면 됩니까? 하나님, 나를 이런 순례자의 길로, 정복자의 길로 갈 수 있는 남은 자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내가 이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음 가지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는 것 같지만, 아무도 나에게 이렇게 도와줄 수 없는 것 같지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이 현장에서 오늘 내가 이 복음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모르는 응답. 어, 기도 수첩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무도 모르는 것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오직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때의 유일성이 오는데 누리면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결과 우리를 통하여 오는 것이 재창조입니다. 이때 도전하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서 그 마지막에 ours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네, O, O U R S 이렇게 ours. O 뭡니까? 오직 이것밖에 없구나라는 여러분들 오늘 확신을 가지고요, 오직의 비밀 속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요. 기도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가지 말씀하고 계실 거예요. 그게 뭐냐? 내가 반드시 응답할 거니까 너는 기다려라. 그러면은 유일한 응답을 너에게 줄 것이다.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요, 오늘 우리의 현장에서 만나는 만남, 그 일을 재창조해 나갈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오늘 또 하나 기도하셔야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게 뭐냐? S, 시스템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과 함께 나는 끊임없이 이 복음 운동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나에게 생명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누리고 전하라고 주셨는데 나는 어떻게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 현장에서 그 사람에게 전할 수 있을까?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아무도 모르는 그 응답, 아무도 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응답이 모르죠. 근데 우리는 그 현장에서 오늘 그 응답을 구해요. 오늘 여러분들이 그 응답을 구하는 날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아무도 모르는 작품. 어, 이렇게 류 목사님 말씀하셨어요. 따라오는 플랫폼에 응답이 있을 것이다. 따라오는 게 있대요. 또 어떤 말씀을 하셨냐? 등불을 켜는 자, 죽은 자, 위기 가운데 빠진 자를 살리게 될 것이다. 그쵸? 그런 사람들이요, 오늘 한 가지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뭘까요? 안테나를 켜고 이십사 그 현장에 있는 그 일, 오늘 우리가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결론으로요, 여러분들 오늘 세계 렘넌트 대회가 진행이 되는데요. 또 우리 중직자분들은 이제 또 현장으로 가시는데 오늘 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그 기도, 전 세계에 있는 렘넌트들이, 전 세계에 있는 우리 다락방 식구들이 한 말씀 속에서 하나 되는 날, 원네스가 되는 그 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정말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 게요, 특별히 임마누엘 이 교회가, 임마누엘 서울교회가 말씀 안에서 하나가 되어 거짓 이론 앞에서, 틀린 말 앞에서 우리가 수군수군대고 틀린 것 앞에서 서로서로 찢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특별히 오늘 렘넌트 대회를 두고 각 처소에서, 각 타운에서 헌신할 모든 스태프들을 두고 여러분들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그들이 오늘 하나님 말씀 놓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최고 은혜 받으며 정말 각 타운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모든 순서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짓 이론에 인생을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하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사실에 우리가 이십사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소리, 틀린 소리, 세상의 거짓 이론에 하나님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비밀 가운데 오늘 우리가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설령 우리 눈앞에 여러 가지 문제, 환경, 사람들이 큰 어려움처럼 다가온다 할지라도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 보좌의 비밀로 함께 하시며 우리가 막힌 그 길 앞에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축복들을, 응답들을 확인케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끊임없이 기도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